오늘 다이빙 하러 왔습니다. 앞에 보이는 사람이 영국 사람 사장님. 하루 삼천 밧 십이만 원. 아홉 시 출발, 두 시 도착. 나가서 점심 먹고. 러시아 두 명, 일본인 한 명, 한국인 나, 그 다음에 영국인 세 명, 차이나 한 명. 또 지장 없다는 면책 사유도 쓰고. jomtien Beach. 여기서 저 보트를 타고 나갑니다. 러시아인 두 명, 타이완 한 명. 가자. 다이빙 사이트. 나고 점심 줍니다. 햄버거. 아주 건강식 햄버거네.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그냥 다이빙은 펀 다이빙은 아닙니다.